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세상보다 먼저 추구하는 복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우리가 음, 생각해야 될 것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세상과 하나님, 또 어, 세상의 어떤 것, 그 모든 것과 또 하나님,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무엇을 우선해야 하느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세상과 하나님, 세상의 그것과 하나님, 세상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서 항상 먼저는 하나님입니다. 그렇다고들 생각하는데 냉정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은 것이 훨씬 많거든요. 하나님보다, 하나님 나라나 하나님의 의보다 더 사랑하는 거나 더 많이 생각하는 거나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바람직한 신앙이 결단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익숙하기 전에, 세상의 것에 익숙하기 전에, 세상의 것이 익숙해져서 만족해지기 전에 오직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의로 채워져야 하나님이 먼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된 나 아니면 세상 것을 우선하고 삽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그래야만 성취되는 말씀이거든요. 내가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힐 때 이미 죽었고 나는 오직 예수로 산다. 그것이 우선되는 거예요. 그렇게 안 되면 아직 안 죽은 거예요.
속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잘못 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분명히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 그렇게 하시거든요. 빛이다. 빛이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거나 뭐 세상 사람들은 더더욱 그렇겠지만 내가 빛이다 하는 것이 예수님 아닐 때가 많아요. 그러니 어둠인 거예요. 어둠을 착각해서 빛이다 하고 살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냉정하게 신앙해야 됩니다. 냉정하게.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빛이 아닌 것을 빛인 것으로 착각을 해요. 하나님이 빛이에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빛이에요. 말씀으로 오신 빛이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짬나고 틈나면 어둠으로 가더라고요. 예수님을 짬나고 틈이 없고 분주해서 예수님 찾지 못했으면 짬나고 여유 있고 그러면 예수님을 찾아야 되고 말씀을 찾아야 되고 예수님처럼 기도를 찾아야 되고 예배를 회복해야 되잖아요. 안 그러거든요. 짬나고 여유 있고 분주하던 것이 좀 틈이 생기면 세상 것을 하더라니까요. 그동안 세상에서 하지 못했던 것을 하더라니까요. 근데 어떻게 그것이 빛의 삶이냐고요. 착각하고 어둠으로 가는 거예요. 어둠으로. 그것이 목회자와 하나님의 종, 목회자와 일반 성도의 차이인 듯해요. 목회자들은요, 빨간 날, 휴일 이러면은 아, 그동안 나오지 못했던 새벽기도나 예배를 나오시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이런 것을 기대하거든요. 그런데 평신도들은 그동안 쉬지 못했기 때문에 그날을 쉬어요. 그날 볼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날 볼일 봐요. 근데 정말 중요한 때는 월찬에서 세상 일 보고 연찬에서 세상 일 보는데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어둠인 것을 빛으로 여기며 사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꾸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가진 가정, 그 가정의 문화가 되면요, 그 문화가 어떻게 변해지는지 아세요? 바리새화 되는 거예요. 외식이 되고 가면을 쓰게 되고 형식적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뭘 해야 되느냐? 내가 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라면 내가 가는 길에 환히 비추어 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내가 보았으면 거기에 모든 것이 맞추어져야 되죠. 거기에 모든 것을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집중. 내가 가는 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빛이 환하게 비치면 온 식구가, 내 주변 사람이 그 길로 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환한 쪽으로 가게 되어 있거든요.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주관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빛이 꺼져 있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나만 밝다고, 이 길이 밝은 길이라고, 이 길이 빛의 길이라고 자꾸 가고 있으면 맹인이 서로 업고 가면은 다 구덩이에 빠지는 거예요. 지금은 주린 시대예요. 정말로 목마른 시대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을 했잖아요. 그때는 엄청나게 이 이스라엘이 막 뭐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때예요. 그런데 이 아모스 시대에 아모스 선지자는 산천의 초목이 주리고 목마르고 짐승들이 주리고 목마르고 사람들이 주리고 목말랐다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구해요. 왜? 말씀이 없어서 주리고 목마른 시대다. 아니, 부귀영화를 누리는 시절이라니까요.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는 말씀이 없어 주리고 있다. 말씀 외에 다른 것을 추구하는 시대이다 보니 갈증의 시대인 거예요. 갈증의 시대.
요즘도 그러지 않은가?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을 막 따라다니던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뭐 먹는 것 가지고 뭐라 하고, 마시는 것 가지고 뭐라 하고, 입는 것 가지고 뭐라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그 말하는 것에 집중하고 사는 거예요. 먹는 것이 어떻고, 마시는 것이 어떻고, 입는 것이 어떠하고, 그런 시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뭘 먹는 거, 뭐 마시고, 뭐 입는 것, 그런 거 염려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염려하지 말라가 헬라어로 번역을 직역을 하면 추구하지 말아요. 이건 하나님 것 아니거든요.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를 갈까, 그런 거, 그런 거 추구하지 마라. 막 따르고, 어? 거기에 목적을 두지 말아라. 말씀이 없이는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다. 아, 죽는 줄도 몰라. 무엇에 주리고 지금 갈증되어 있는지를 몰라? 말씀이 없어, 말씀이. 예수님은 그 분주하고 바쁘고 복잡하고 시끄러운 그 시절에 짬을 내어서 기도하러 가셨고, 짬을 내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해야 될 신앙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전부 땅의 것, 이 땅의 것 추구하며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짬나는 대로 하나님 나라, 짬나는 대로 하나님 나라의 의, 그것을 구해라. 삶의 목적이 뭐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바쁘게 살다가 놓쳤던 것을 짬나면 그것을 잡아야죠. 그것을 추구해야죠. 그게 뭐냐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짬나고 틈나고 분주하여 놓쳤던 것을 육체적인 것으로 자꾸 채우면 뭐가 돼요? 예, 육체적 인간이 되는 거예요. 육적 인간이 되는 거예요. 육적 인간. 영적인 것을 추구할 때 영적 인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뭐냐? 십자가예요. 십자가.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 세상에 빠지는 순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러니 더 가지려고 내 거, 내 거, 내 거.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진짜 해야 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그건 짬을 내서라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죠. 오직 세상에 빠지면 어두워져요. 오직 하나님 나라와 의를 추구할 때 빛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의 일, 십자가의 길. 사순절. 짬나고 틈날 때 나는 무엇을 하는가? 말씀, 말씀. 하나님과 일대일의 말씀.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사실은 뭐 탄소 금식, 뭐, 뭐 금식, 미디어 금식, 음식의 금식 대신 하루에 십분의 일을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을 짬을 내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시간의 십일조를, 육체의 십일조를, 열정의 십일조를, 세상에 살았던 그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추구하는 바가 무엇이냐? 이 땅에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추구하느냐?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느냐? 바른 길, 빛의 길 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나의 추구는 하나님 나라인가 세상인가? 짬나고 틈날 때 나는 무엇을 하는가? 우리 가정은 무엇을 하는가? 하나님께 아니면 세상을 분명히 하여 머리는 냉정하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사순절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